인생의 황혼기, 인간관계론이 경고하는 다섯 가지 실수. 첫 번째, 자기중심적인 태도를 피하라. 자녀가 자립하고 더 이상 모든 결정을 내려줄 수 없는 시점입니다. 자기중심적인 태도는 갈등을 초래하고 상대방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합니다. 두 번째, 비판을 피하라. 자녀나 후배들에게 비판을 자주 하면 관계가 틀어질 수 있습니다. 긍정적이고 지지적인 피드백을 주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. 세 번째, 의견을 강요하지 마라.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조언은 좋지만 의견을 강요하면 반발을 일으킵니다. 제안하는 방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. 네 번째, 갈등을 미루지 마라. 갈등을 피하거나 미루면 문제가 커집니다. 즉시 해결하려는 태도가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. 다섯 번째, 사회적 고립을 피하라. 은퇴 후 고립되기 쉽습니다. 사회적 네트워크를 유지하고 활발한 교류를 통해 정신적, 신체적 건강을 지켜야 합니다.